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송신시설의 문제로 일부 방송 수신이 원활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양해 바랍니다. 그럼 대구 경북 뉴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올 들어 대구는 최고 기온을 기록한 가운데 대구 경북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대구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육 점 육 도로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했고 경북은 삼십삼 도에서 삼십육 도의 분포를 보였습니다. 현재 대구와 경북 여덟 개 시군은 폭염특보가, 구미 등 경북 열세 개 시군은 폭염주의보가 내려져 있고 내일 오전 열한 시를 기해 구미 등 여섯 개 경북 시군에 내려진 폭염주의보가 폭염경보로 강화되겠습니다. 오늘 밤과 내일 오후에 곳에 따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의 강한 소나기가 내리겠고 내일도 무더운 날씨가 이어져 대구는 낮 최고기온이 삼십육 도, 경북은 삼십이 도에서 삼십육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장마가 끝나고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강도 높은 절전 규제가 시작됩니다. 이 경상북도는 이달 말까지 계약 전력 오천 킬로와트 이상의 전력 다소비업체와 기관에 대해 하루 최대 십오 퍼센트씩 전력 사용량을 의무적으로 줄이도록 하고 단속에 들어갔습니다. 전력당국은 이 밖에 실내 냉방온도 제한과 문 열고 냉방 영업 단속, 주택용 절전 포인트제 등을 통해 전국적으로 이번 한 달간 안정적 예비 전력인 사백만 킬로와트 이상을 확보한다는 계획입니다. 바람에 스쳐도 아프다고 해서 지어진 병 통풍, 이 통풍 환자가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고위험군인 중년 남성의 주의가 특히 필요합니다. 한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소 술을 자주 즐기는 김모 씨는 발이 심하게 아파 병원을 찾았습니다. 통풍이라는 진단을 받고 꾸준히 약을 복용하고 있지만 쉽게 낫지 않습니다. 십 년 전 걷기 힘들 정도로 아파 병원을 찾은 쉰두 살 박용택 씨 역시 통풍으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걷지를 못했어요. 걷지를 못하고 신발을 못 신으니까 뭐 자주 하면 막 바늘로 찌르는 것이 그렇게 아파요.
통풍은 몸속에 요산이 과다하게 생성되거나 신장 기능이 떨어져 요산 배출이 잘 되지 않아 생기는 질환입니다. 통풍 환자 수는 해마다 십 퍼센트씩 늘고 있고 특히 삼, 사십 대 남성에서 두드러지게 늘었습니다.
젊은 분들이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병 같은 병이 많아지고 특히 이제 운동이 부족해서 뱃살이 많이 늘어나게 되는 것도 요산 증가의 원인이 되고요. 이것 때문에 통풍 발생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통풍에 걸렸다면 절제된 식습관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름진 음식을 피해야 하고 요산을 많이 생성하는 맥주 역시 금지 대상입니다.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면 극심한 통증과 함께 관절이 변형되거나 신장이 망가질 수 있어 지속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엠비씨 뉴스 한태현입니다.
민주당과 시민단체가 오늘부터 사대강 사업 현장을 찾아 검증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민주당 사대강 사업 진상조사위원회와 사대강 사업 국민검증단은 오늘 낙동강 창녕 함안보를 시작으로 구일까지 낙동강과 한강 등지에서 녹조와 역행 침식, 보구조물 등 사대강 사업과 관련된 각종 문제점을 점검합니다. 대구 경북권 내 달성보와 강정 고령보, 구미보는 내일 방문해 측방 침식과 녹조, 자전거 도로 훼손 현장 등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경북 동해안의 적조가 연안 가까이로 유입돼 양식장의 피해가 커지고 있습니다. 국립수산과학원에 따르면 포항시 호미곶과 구룡포, 장기면, 경주 감포 연안의 경우 적조가 바닷가까지 밀려들었고 적조 생물인 코클리니, 코클리디니움도 지금까지 최고인 삼천에서 일만 개체까지 검출됐습니다. 경북 동해안 적조 피해는 지난 주말부터 양식장 일곱 곳에서 넙치와 우럭 등 육십여만 마리가 떼죽음해 시가 오십억 원 상당의 피해가 발생했으며 피해 규모는 계속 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의 금고 약정 기간이 올 연말로 종료되는 가운데 내년부터 삼 년간 매년 칠조 원 규모의 금고 업무를 취급할 도금고 지정 사전설명회가 내일 열립니다. 경상북도는 오는 이십삼 일까지 제안서를 접수한 뒤 금고 지정 심의위원회 평가를 거쳐 일반 회계와 통합관리기금은 단일 금고, 특별회계는 목적 및 특성에 따라 한두 개로 지정할 계획입니다. 현재 일반 회계와 통합관리기금 및 특별회계 광역교통시설 분야는 농협이, 그리고 특별회계 의료급여기금 등 네 개 분야는 대구은행이 각각 관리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무선 충전식 전기버스가 오늘부터 시범 운행을 시작합니다. 국토교통부는 오늘 오전 구미 박정희 체육관에서 무선 충전 전기버스 시범 운행 개통식을 갖고 구미역과 인동 지역을 잇는 왕복 이십사 킬로미터 구간에서 시범 운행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오는 이십육 일부터는 시민들이 전기버스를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운행하고 내년부터는 협의된 버스 노선에 따라 정상 운행을 할 예정입니다. 무선 충전 전기버스는 달리면서 실시간 무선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가의 충전 시설이 필요 없는 신개념 전기차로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지의 세계 오십 대 발명품 선정에 이어 올해 세계경제포럼의 세계 십 대 유망기술로 꼽히기도 했습니다.
경상북도 관광공사와 주식회사 경북관광개발공사가 합쳐 지방공기업으로 새롭게 출범했습니다. 이 경상북도는 지난해 유월 한국관광공사의 자회사인 경북관광개발공사 주식을 인수하고 합병을 추진하려 했지만 지방공기업이 주식회사를 합병할 수 있는 법적 근거 조항이 없자 이후 정부와 국회를 상대로 지방공기업법 개정을 건의해 관련법을 개정함으로써 합병을 성사시켰습니다. 경상북도 관광공사는 합병 시너지 효과를 높이기 위해 보문관광단지를 국제관광단지로 리모델링하고 감포관광단지를 동해안 해양시대 대비해 인프라를 구축하는 등 공격적 마케팅과 다양한 수익 개발 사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난 삼 일에 복원된 문경과 충북 단양 사이 백두대간 벌재 구간 터널 위로 야생동물들이 자주 지나다녀 생태계 회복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산림청이 설치한 씨씨티비에는 고라니와 너구리 등 야생동물들이 터널 위에 조성한 생태 이동로로 지나다니는 모습이 여러 차례 포착됐고 생태 이동로 곳곳에서 동물들의 배설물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벌재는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삼십 년 도로가 개설되면서 단절됐다가 민족 정기를 되살리고 백두대간 생태축을 연결한다는 취지로 산림청과 문경시가 함께 터널 형태로 복원했습니다. 울릉도에 국민여가 캠핑장이 문을 열었습니다. 이 울릉군이 이십억 원을 들여 서면 남서리 옛 구암분교 부근에 조성한 캠핑장에는 생활관과 방갈로를 비롯해 캠핑카 두 대와 각종 편의시설이 갖춰졌습니다. 울릉군은 캠핑장의 위치가 울릉도 중간 지점이어서 주요 관광지로부터 접근하기 좋다며 예약은 전화로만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는 새마을운동 세계화를 위해 추진되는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조성사업 실시 설계를 최종 확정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설계와 시공을 일괄 입찰하는 턴키 방식으로 실시 설계 적격자를 선정하고 지방기술심의위원회 지적사항을 반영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북도는 실시 설계 인가와 공사 계약, 토지 매입 협의 등을 거쳐 오는 시월부터 구미시 상모동과 사곡동 일대 이십오만여 제곱미터 땅에 총 사업비 칠백구십이억 원을 투입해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공사에 착수할 계획입니다. 예천군이 여름철을 맞아 한꺼번에 개최한 사 대 테마축제에 십사만 오천여 명의 관광객이 다녀가 지역 홍보에 적중했다는 평가입니다. 이 일부터 사 일까지 계속된 삼강 막걸리 축제에 삼만 사천 명이 다녀갔고 이 회 용궁 순대축제에는 칠만여 명이 찾아 성황을 이뤘습니다. 또 은붕어잡이 축제와 곤충 페스티벌에도 삼만 천여 명이 축제장을 찾았는데 이는 연령별, 주제별로 다양한 테마를 선정해 볼거리와 먹을거리, 즐길거리를 제공한 것이 주요했다는 분석입니다.
대구 경북 지역의 소비자 불만 상담이 대전, 충청에 비해서도 크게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 대구지원이 최근 일 년 동안 일삼칠이 소비자 상담센터에 접수된 상담을 분석한 결과 총 오만 구천여 건으로 대전과 충청도에 비해 이십이 퍼센트나 적어 소비자 상담이 원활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경북의 인구가 대구보다 많지만 상담 건수는 이십구 퍼센트가량 적어 소비자 상담 시스템 확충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